자, 여러분 지금 이 구간 모르시고 매매하시면 그냥 손절하시는 게 낫습니다. 지금 이 자리는요, 어떻게 버티고 뭘 하고 하는 자리가 아니라 분명한 기준을 보시고 들어가셔야 되는 자리입니다. 자, 여기 깨지면 어떻게 될까요? 흐름 자체가 바뀝니다. 예전엔 뭐가 나왔죠? 우리 날봉을 기준으로 봤을 때 제가 말씀드린 자리에서 우리 상단이 무너지면서, 자, 이전 오더블럭의 상단 무너지면서 최고 저점이 등장했습니다. 지금 그때와 비슷한 상황이 나오고 있고요. 공포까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명확한 대응책 조건을 가지고 우리 움직일 거고, 추가로 밀렸을 때의 대비장, 그 다음에 올라간다면 어떤 조건을 채워야 되는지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를 책임지고 있는 정수현입니다. 자, 오후 세 시 십 분 제가 또 하나 차트 분석을 가져왔으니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바로 어제 저는 추격롱 다 죽이는 자리라고 해서 삼 차 대응 팔십육 점 삼 케이까지 여러분에게 대응점을 드렸고요. 이 상승 쐐기 패턴의 하단을 뚫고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대비해야 되는 자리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거기에 도움이 되신 분들 댓글 남겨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실제로 팔십육 케이 부근에서 우리 계속해서 지지, 저항을 쌓고 있기 때문에 현재 제가 드린 관점은 제일 아래 하방까지 내려온 순간입니다. 자, 이 구간은 지금 네 시간 블럭의 오더 블럭 그리고 에프브이지가 지지를 받쳐주고 있고 해당 부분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그대로 아래까지 패닉으로 꽂아버릴 장입니다. 다만 이런 구간에서 상방으로 꽂아주고 지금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또 한번 올려서 요렇게 볼 수 있는 팔십육 점 오 케이 요런 구간들에서 다시 한번 넥라인 double bottom이 되겠죠. Double bottom을 만들면서 넥라인을 깨준다면 단기적으로 상승분 다시 한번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오늘 어떤 조건으로 대응해야 되는지 하방과 상방 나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아직까지 팔십 점 팔 케이 long 포지션 홀딩 중이고요. 저희 단기적으로 다른 아이디 사용해서 스윙 타점, 단기 타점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 고정 댓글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타점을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리가 볼 수 있는 네 시간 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자, 하방 일 차를 팔십오 점 일 케이를 드린 이유, 우리 지금 이 해당 order block 같은 경우는 이미 뚫렸죠. 그리고 아래 에프브이지가 함께 뚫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시간 봉으로 돌아가면 한 시간 봉에서 뭐가 있다? 뒤를 줄여보면 이렇게 한 시간 봉의 order block 아직 뚫리지 않은 구간에서 뭐가 나왔죠? 우리 여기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팔십오 점 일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준비하고 그 다음 아래로 내려온다면 이 아래에서는 날봉, 우리가 보고 있는 날봉의 order block 상단, 상단이 바로 아래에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구역에서 한 번 더 지지를 버텨줘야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팔십삼에서 팔십사 케이인데요. 왜냐면 지금 제가 잡아드린 구간은 정말 지금 하단선과 캔들들이 계속 건드리는 구간이고, 요 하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정말 이 다음으로 지켜내야 되는 구간이다. 자, 왜냐? 이 구간은요, 네 시간 봉에서도 아래에 order block 파랗게 보이시죠? 이 세력의 매수 구간, 자, 지지 저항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강력한 지지가 나올 확률이 높은데, 날봉에도 이 상단에 order block이 있고, 주봉 같은 경우도 우리가 갔을 때 아래쪽에 멀지 않은 곳에 팔십이 점 사 케이에 지금 또 하나 order block의 상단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요 구간별로 우리가 다시 한번 반등장을 잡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해당 자리들이 뚫리게 된다면 여러분 이전 저점을 기억하시죠? 이전 저점은 팔십 점 오 케이였고 우리 지금 한 시간 봉으로 돌아와서 봤을 때 상승 쐐기형 패턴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상승 쐐기형 패턴은 우리가 찍고 올라온 이 저점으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해당 지점 오기 전까지 뭘 챙겨야 된다? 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지지 저항에서 반등장이 나와줘야 된다. 개인적으로는 이전에 반등장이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대한 이해도로는 날봉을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가 이 날봉을 펼쳐서 보게 되면 다른 지표들을 조금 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전에 어떤 구간에서 세력의 매수세가 들어왔나를 봐야 되는데요. order block만 키고 본다면 자, 여기에서 세력의 매수세가 들어왔죠. 그리고 여기에서 한 번 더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곳과 이곳의 다른 점, 얘는 이전 저점을 깨지 않고 올리고 있고 이곳은 이전 저점을 깨면서 들어왔다. 그것은 뭐냐? 이곳이 세력의 평단가가 될 것이다. 자, 그러니 세력의 평단가 최하위 구간이 오기 전에 올렸습니다. 그러니 요 구간까지 터트리면서 이 아래 구간을 우리에게 내어주지 않을 거다. 그래서 최소한 지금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팔십삼 점 구 케이 여기에도 지금 날봉의 하단이죠. 이곳이 강력하게 지지로 버티고 있기 때문에 요런 구간들 강력한 지지입니다. 우리 오늘 버텨줘야 되는 자리로 보고 있다. 그리고 반대로 요 구간이 좀 넘기가 힘든 게 지금 요 구간을 보시면요. 딱 요 기점으로 인해서 뭐가 형성되고 있죠? 넥라인이 형성되듯 이렇게 계속해서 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요 구간을 한 시간 봉으로 보면요. 한 시간 봉에서 정확하게 이 라인들, 이 한 시간 봉의 하단을 찍어주고 있죠. 그러니 요 라인을 최대한 벗어나지 않고 요 윗라인으로 올라가서 double bottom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추가적인 하락분이 나올 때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 타점에 보이시는 이런 하방 일 차 대응해 주시고 요 구간 이탈 시에는 팔십삼 점 사 케이에서 그 다음 팔십사 케이 사이 요 구간에서 반등을 노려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지금 비트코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런 경제적인 이슈들을 함께 봐야 되는데요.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여러분 저녁에 엄청난 지표 발표들이 모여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 기대감, 실망감 동시에 나올 수 있고 차트 변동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해당 포지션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우리 저희 코인 스터디룸 대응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러니 여러분들 오늘 가능하시다면 계속 보면서 저희 자료로 전략적 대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금리 결정인데요. 바로 어느 나라? 재팬입니다. 자, 우리 일본의 금리 결정 어떤 인상 문제를 줄까? 자, 다시 한번 엔캐리 트레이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 엔화가 올라가면요. 어떻게 되냐? 엔화를 빌려서 금리에 영향을 주지 않는 이 엔화를 빌려서 미국 주식, 국채, 비트코인 같은 고수익 자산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엄청난 영향을 받게 됩니다. 자, 엔화는 전부 금리가 없다시피 해서 사람들이 이러한 것들로 많이 투자를 하곤 했는데요. 지금 영 점 이 퍼센트 인상이 유력해지면서 이제 얼마가 된다? 영 점 칠오 퍼센트가 된다. 그러니 삼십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금리를 올리면서 엔화 강세가 가고 빌린 돈을 갚으려고 엔화로 환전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투자한 사람들은 어떤 포지션 나올까요? 일단 투자금부터 빨리 갚아야겠죠. 그러니 지금 내가 들어가 있는 비트코인, 나스닥, 그 다음 주식 이런 것들 정리 들어갑니다. 포지션 정리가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 금리 인하에 대한 실망감이 지금 어디에 나오고 있다? 비트코인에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지금 금리 인상 그것을 놔두고 또 한번 실망감에 어느 정도 차트가 움직이고 있다라고 봐도 사실 무방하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계속되는 지표 발표로 인해서 계속해서 변동장이 올 거니 여러분들이 좀 실시간 대응을 잘해주셔야 된다. 자, 그리고 어떤 분들은 엔캐리 때문에 엔캐리가 우리가 이미 겪어본 적이 있는 구간이라서 거기에 대해서는 뭐 또 한 번의 청산 물량은 없을 것이다 하는데 이 비트코인 차트라는 것은요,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 엔캐리 금리 인상? 자, 미리 팔아야겠다. 나 지금 매도하련다. 얘네 다 팔고 떠나면 나 거 낮아지지 않겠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현재 같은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상승에 대한 걱정을 하시던데 상승은요, 여러분 걱정할 게 없는 게 지금 보고 있는 구간이 어딥니까? 요런 구간이죠. 지금 지지저항이 명백하게 나오고 있는 구간인데 자, 여기 어딘가 한번 가볼게요. 딱 여기랑 맞물리고 있습니다. 여기 어디죠? 팔십육 점 오. 오늘 날봉 시작한 구간입니다. 유의미한 에프브이지 뚫고 내려오고 나서 어떻게 됐다?
단 한 번도 우리가 뚫어내지 못한 구간이다. 자, 여기 오늘 지지받고 올라가야 우리 다시 올라가는 겁니다. 어디까지? 요 상단 팔십칠 점 오 케이까지. 자, 여기 추가로 더 본다고 해도 팔십팔 케이 부근에서 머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오늘 상승을 봐도 요 안에서 볼 수 있는데 제가 오늘 제 팀 채널에서는 말을 안 한 구간들입니다. 자, 요 구간은 따로 이제 제 스터디룸에서 말을 할까 하다가 여러분들이 자꾸 물어보셔서 요 상승에 대한 거는 실시간으로 제가 안내를 드린다고 했는데요. 오늘 지금 아래에서 double bottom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넥라인으로 보실 수는 있지만 우리가 이 넥라인이 어딘지를 아시려면 이 아이씨티 지표로 특히나 완전히 강한 유의미한 지표, 이 날봉의 에프브이지 하단이 지금 존재하고 있다. 심지어 매도 하단이죠. 그러니 엄청나게 저항이 강하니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밟고 요렇게 올리는 장이 나와야 들어갈 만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그래서 하방 타점 같은 경우는 좀 타이트하게 드렸는데 아마 오늘 지표 발표로 인해서 변동성도 꽤 세게 나올 장이라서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야 되는 그런 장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계속 타점 드릴 거고 오늘 여러분 계속 하방으로 쏟아지는 이런 장 나온다면요. 자, 지금 주봉에서 보고 있는 이러한 장, 우리 팔십 점 오 케이 깰 확률도 있습니다. 근데 깨서 세력들한테 전혀 좋은 게 없는 자리예요. 그래서 저는 어지간하면 날봉의 하단 자리 이런 이 차에서 막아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 아래까지 다 채우지 못하더라도 이전 저점 혹은 요런 자리들에서 깨고 가는 이러한 모먼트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전 패닉 셀이 너무나 강했기 때문에 자, 여기를 깬다는 게 비트코인에게 그다지 좋은 일이 아니어서 조절을 해줄지 안 해줄지 우리가 좀 안전하게 목표가는 요 하방 삼 차를 봐야 되는 그런 시점이 온 것 같습니다. 자, 무조건 쫓아간다고 답이 나오는 시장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건부를 명확히 보셔야 되고요. 오늘의 조건, 상방은 이 날봉으로 봤을 때 이 매도 에프브이지 지지를 밟아야 되고요. 하단, 이곳이 바로 팔십육 점 오 케이 이 부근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트하게 하방 같은 경우는 한 시간 봉의 order block 구간, 자, 팔십오 케이 부근을 보고 있는데요. 자, 이 차 뚫리게 돼서 이 차로 내려온다면 날봉의 order block 상단까지 봐주셔야 됩니다. 자, 이곳은 팔십삼에서 팔십사 케이 부근 구간이기 때문에 가장 강력한 반등을 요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뚫렸을 때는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코인 스터디룸 통해서 여러분들과 대응해 드릴 예정이니 보시면서 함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저희 지금 이더리움 계속해서 수익 나고 있죠. 십삼 퍼센트, 그리고 아래로 내려갔을 때 십 점 팔육 퍼센트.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수익 내고 있는데요. 조건부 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함께 오셔서 또 한번 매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또 한번 위쪽으로 상승 도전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요 캔들에 런던 오픈이라고 적혀 있죠. 런던 오픈 뭐죠? 런던 시간 지금 오픈이 된 겁니다. 런던 사람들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지표들까지 궁금하신 분들 지금 차트선생 정수현 동영상 아래에 보시면요. 더보기 고정 댓글 있습니다. 자, 더보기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고 지표 클릭하시면 제가 아이씨티 지표와 일 년에 백만 원짜리 지표, 정말 트레이딩뷰에서 팔고 있는 티피오 지표, 시간가격 기회 지표 드릴 거고요. 그 다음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하시면 자, 우리 구독, 좋아요만으로 여러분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 작성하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좀 귀찮고 내가 이런 구글 폼 하는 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팔일칠구 육육삼공 스터디룸은 스터디룸 지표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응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핵심 정리, 무섭게 지금 또 한번 하방에 대한 공포를 심어주는 비트코인인데요. 상방 하방으로 청산 물량은 얼마든지 잡혀 있습니다. 그러니 조건부로 여러분들이 double bottom의 넥라인 그리고 하단에 보이는 order block을 기준으로 대응하시면 충분히 손실 없이 가져가실 수 있는 장이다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저 또한 오늘 지표 발표 그리고 앞으로 있을 일본 금리 발표에 인해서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 도와드릴 테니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면서 우리 최소한의 손실 그리고 최대의 수익 내면서 마무리할 수 있는 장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한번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자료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